안녕하십니까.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 동네 차차차의 윤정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차량은 굉장히 멋들어진 차량이죠. 아직도 많은 여성분들의 워너비 차라고 불리는 차량, 작지만 강한 녀석, 작은 고추가 맵다라는 속담에 아주 어울리는 차량, 바로 보러 가시죠. 오늘의 우리 동네 차차차의 추천 중고차 바로 미니쿠퍼 삼 세대 일 점 오 하이 등급이고요. 이천십구 년식의 삼만 킬로미터 탄 차량, 무사고 차량이며 전국에서 가장 귀한 블랙 색상입니다. 유튜브 특가로 저렴하게 판매하고 가격은 댓글로 고정해 놓을게요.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미니쿠퍼 일 점 오 하이 등급 차량으로 준비해왔습니다. 이천십구 년식의 주행거리 약 삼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아주 따끈따끈한 차량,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차량으로 준비해왔죠. 더군다나 인기 많은 블랙 색상으로 준비해왔습니다. 일단 정면 유리부터 볼게요. 정면 유리 뭐 스톤 칩이라든가 썬팅 갈라짐, 유리 깨짐, 돌빵 이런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가 없을 만큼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본넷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스톤 칩이라든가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고요. 전차주분이 여성분이셨어요. 그래서 외관이라든가 실내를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을 해주셨기 때문에 크게 외관적인 부분에서는 문제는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양쪽 헤드라이트 백화 현상이라고 해서 뿌얘지거나 스키차거나 갈라지거나 깨지거나 헤드라이트에 발생할 수 있는 부분 하자들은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면 부분 범퍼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수석 휀다 상태 쭉 보면 미니쿠퍼 같은 경우는 이 플라스틱 마감재 이 부분이 뭐 스크래치가 나거나 파손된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판금도 색이 안 되고 오로지 교체밖에 안 되죠. 그래서 이 부분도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되는데 굉장히 깨끗한 모습, 방향 지시등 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조수석 앞쪽 휠 상태는 생활 스크래치가 딱 하나 있네요. 새끼손가락 한 반마디 정도 하는 스크래치가 하나 있고요. 그 위에 부분은 굉장히 깨끗하고 앞 타이어 tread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를 한번 교체를 해주셔서 타이어 상태는 아주 신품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썬팅 상태 뭐 벗겨짐 전혀 없고 문콕이라든가 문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오늘 이 차량은 진짜 외관조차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저희가 이 차량을 가져왔을 때 뭐 판금이라든가 도색한 거 전혀 없이 그냥 광택 내고 실내 클리닝만 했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오늘 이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면 뒤쪽 타이어도 한국 타이어인데 타이어 tread는 앞 타이어와 마찬가지로 거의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신품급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휠 스크래치는 아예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망의 뒷모습으로 넘어가시죠. 대망의 미니쿠퍼의 뒷모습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뒷모습 보시면 다 영국 국기, 그 잉글랜드의 그 감성이 아주 이 테일 램프에 아주 그냥 그득그득해요. 굉장히 멋들어지게 장착이 되어 있고 뒤쪽 유리 썬팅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깨지거나 기포가 생긴다라는 이런 하자 부분 전혀 없고 트렁크 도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뒷 범퍼 너무 좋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 트렁크 한번 보시죠.
딱 미니스럽다 그런 느낌, 미니쿠퍼 느낌. 트렁크 내부 보시면 동피디 한번 쭉 돌아와서 한번 보여드려봐. 이런 부분들 너무 깨끗하잖아. 이런 부분들 너무 깨끗한 것 같습니다, 진짜로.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도 정말 깔끔하고 핸드폰 미니 전용 거치대도 있고요. 미니쿠퍼의 뭐 전용 액세서리들이 트렁크 내부에 있네요. 그래서 뭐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가져가서 쓰시면 되고, 필요 없으시면 그냥 제가 다 벌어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된다. 트렁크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더군다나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폴딩이 또 되죠. 폴딩을 하면 넓은 트렁크 공간이 또 창출되기 때문에 실제 사용하실 때 트렁크 공간이 부족하다라는 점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운전석으로 가시죠. 운전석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깨끗한 외관을 자랑하고 있는 오늘의 차량이죠. 뒤쪽 휀다서부터 앞 휀다까지 어떤 외관이라든가 스크래치 전혀 찾아볼 수가 없는 모습. 마찬가지로 운전석 쪽 창문 상태도 썬팅 벗겨짐이나 들뜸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전혀 없죠. 특이사항 같은 경우는 운전석 쪽에는 이제 하단에 스티커가 양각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더 dress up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운전석 쪽 양쪽 휠은 생활 스크래치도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저랑 같이 이 차량을 시운전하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드디어 오늘의 미니 차량 제가 이제 시운전하라고 나왔습니다. 네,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가솔린이다 보니까 디젤 특유의 뭐 진동이라든가 소음이 굉장히 적네요. 역시 가솔린이라서 정숙해요. 디젤 차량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떨림도 있고 소음도 있는데 미니쿠퍼 같은 경우는 차체가 좀 작기 때문에 이 디젤의 떨림과 소음이 조금 더 많이 들어와요. 물론 연비는 좋죠. 하지만 좀 불편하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천오백 씨씨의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소음이랑 진동도 잡았고요. 더군다나 연비까지도 꽤 좋은 편으로 속하기 때문에 어, 가솔린 차량으로 구입하시는 게 조금 더 정신적으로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쭉 타는데 역시 어, 가솔린이 뭐, 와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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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역시 미니는 잘 나가. 빤찌력이, 야, 미니가 역시 살아있어. 일단 엔진 소리 굉장히 좋고요. 미션 변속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전혀 이질감이 없습니다. 하체 요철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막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하체에서 올라오는 잡소리도 일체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막 잡아당겨도 올라오는 소리 없고, 핸들 뗐을 때 alignment 굉장히 똑바르게 잘 가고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뭐 미니쿠퍼는 이렇게 팍 팍. 동피디 지금 잘 찍고 있어 지금?
네.
잘 찍고 있어야 돼. 이 미니의 이 생생함을 지금 전달을 해야 된다고. 일단 그래 너무 좋다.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시안성이 좋기 때문에 뭐 운전하실 때나 이럴 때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자, 이제 그러면 시승은 여기까지. 실내를 여러분들에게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드디어 이제 운전석 흥피디 쭉 한번 들어와 줄래? 시트 상태를 보여드려야 되거든. 이 아주 깨끗하고 새차스럽고 주름 하나 없는 이 시트 상태. 물론 조수석도 너무나도 깔끔한 오늘 차량이지. 전차주분께서는 정말 깔끔하게 이 차량 운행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애지중지 별명까지 붙여가면서 관리를 해주셨던 차량이죠. 시트 상태 깔끔한 건 이미 다 보셨고 너무나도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옵션도 좀 있거든요. 옵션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시트 상태 너무 깔끔하죠. 어, 시운전했을 때도 전혀 문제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주행 성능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 자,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 하이 등급이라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이 되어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에 앞뒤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왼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핸들 오른쪽에는 핸들 리모컨, 운전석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죠. 순정 후방 카메라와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 조우 컨트롤러는 하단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정말 미니스럽게 장착이 되어 있고 스포츠 모드랑 에코 모드 컨트롤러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죠. 스포츠 모드 놔두면 정말 잘 치고 나가는, 굉장히 잘 치고 나가요. 더군다나 시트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죠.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뒤쪽 시트 레버를 이렇게 잡아당기고 쭉 밀면, 자, 한번 보여줘. 뚱피디 한번 쭉 보여드려. 진짜 시트 그냥 새 거다, 새 거. 와, 새 차 같아. 시트 상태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오늘 이 차량 외관도 너무나도 깔끔하지만 실내는 더 깨끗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여러분들 실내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리고 마지막으로 향해 가시죠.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미니쿠퍼 일 점 오 하이 등급 이천십구 년식의 주행거리는 약 삼만 킬로미터 탄 차량, 무사고 차량이며 유튜브 특가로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가솔린이라서 진동소음 없이 아주 좋은 오늘의 차량 놓치지 말고 꼭 구입하시고요. 이 차량 구입 희망하시는 분들 혹은 관련사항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네이버에 우리동네차차차 검색하시면 많은 중고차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편하게 보시고 문의주세요. 좋은 사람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차차차 윤종환이었습니다. 가자!